자, 볼게요.
5번이요.
유형 26번 뭐냐면 조용.
나 486인가?
유형 26 할게.
네.
자, 유형 26번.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관계인데 우리 어제 최소 공배수와 최대 공약수의 관계 했었지?
네.
맞니?
아니요? 네?
어제 한 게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관계에 대한 거야.
어제 하고 까먹었는데.
그건 너가 까먹은 거 가지고 안 했다고 할 말은 없는 거죠.
승민아.
어?
아니 뭐?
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마.
기억 상실 좀 걸려.
자,
<laughs>
어떤 두 자연수 위에 거 읽어볼게요. 어떤 두 자연수 A와 B의 최대 공약수를 G라고 얘기하고 최소 공배수를 L이라고 표현했을 때 그 A는 A 곱하기 G, B는 B 곱하기 G라고 얘기했었어요.
B 곱하기 G.
그럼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했었지? A랑 B랑 G를 곱한 거였고, 맞니?
G.
A 곱하기 어떤 두 자연수의 곱은 뭐였죠?
G 곱하기 L.
최대 공약수 곱하기 최소 공배수였다. 이게 어제 결국 내용이야. 이게 다야. 어제 한 내용이 <laughs> 전부였어요. 괜찮지?
와.
자, 그랬을 때 이제 오늘 문제를 풀어볼게요. 아, 근데 여기 나와 있는 A와 B는 서로 무슨 관계일까? 서로소 관계.
서로
서로소는 뭐예요?
몰라요.
최대 공약수가 1인 어떤 두 수를 말하는 거예요.
1.
괜찮죠? 자, 그러면 지금 문제대로 가볼게. A와 B의 최대 공약수가 몇이래?
알려.
최대 공약수가 몇이래?
9.
9래요. 그럼 나 이 대문자 A에서 9를 나누면 여기 나오는 게 소문자 A라고 생각을 해보고, 괜찮죠?
네.
대문자 B에서 9를 나눴을 때 나오는 게 소문자 B라고 생각해볼게.
B.
해볼게. 그리고 최소 공배수는 54래.
네.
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했었지?
다 곱해요.
최대 공약수랑 A랑 B를 곱해서 찾았었죠. 맞아?
네.
그러면 9 곱하기 A 곱하기 B가 몇이란 얘기예요?
40, 40, 54.
45. 54.
54라는 얘기죠. 괜찮지? 그러면 A 곱하기 B는 몇일까?
5? 에, 6.
6.
A 곱하기 B는 6이란 걸 알 수 있죠. 얘는 하나라고 생각하면 9에서 세모를 곱하면 54가 되는 거니까. 이 세모 자체는 6이 되는 거지.
예? 2번이야 그러면?
무슨 말인지 이해됐니? 여기까지?
네.
됐어? 됐어?
네.
예.
네.
됐죠?
네.
자, 그랬을 때 A랑 B를 곱했을 때 6이 되는 숫자가 뭐가 있는지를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
네, 네, 뭐라고요?
A랑 B를 곱했을 때 6이 되는 숫자 뭐가 있을까?
2랑 3이요.
3.
1이랑 6도 있고 2랑 3도 있고, A가 3일 때 B는 2, A가 6일 때 B는
2, 3. 2.
1.
1이겠네요. 맞아?
네.
네.
이 네 가지 경우가 있는데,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조건을 본다.
조건이 되게 중요해. 이 괄호 쳐져 있는 거 항상 챙겨서 봐야 돼.
아, 이거.
대문자 A는 대문자 B보다
What the fuck?
작아요.
작대. 그러면 여기 당연히 소문자 A가 소문자 B보다 어떨까?
작아요.
작아야지.
작아요.
왜냐면 9랑 A를 곱한 게 대문자 A니까. <clears throat> 맞죠?
네.
맞지? 9랑 B를 곱한 게 대문자 B니까 이 A가 더 작다라는 것까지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맞지? 이 조건을 가지고 이걸 확인한 거예요.
네. 네.
그러면 지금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1번, 2번, 3번, 4번 중에 누구 선택할 수 있어?
2번.
1번, 2번.
우선적으로 1번이랑 2번을 선택할 수 있잖아.
2번.
그치?
네.
네.
1번이랑 2번 가지고 생각을 해야 돼요. 따라오고 있어?
네.
자, 그럼 볼게. 이 대문자 A는
쌤 필기하라고 할 것 같아.
<clears throat> 경우를 두 가지 경우로 생각해서 봐야 돼. A가 1일 때 B는 6인 경우. 한번 찾아볼게. 대문자 A는 어떻게 찾아요? 대문자 A는 9 곱하기
9, 1,
소문자
1. 맞아. 그래서 A가 1일 때라고 써놓은 거야, 여기. 그럼 A가 몇이 되는 거야?
9,
9가 되는 거고 B는 몇이 되는 걸까?
6, 아니,
9 곱하기 6을 해서 몇이 돼요?
54.
54.
54가 되는 거고, 두 번째 경우 A가 2일 때 B는 3인 경우를 찾아볼 거예요.
네.
그러면 대문자 A는 몇이 돼? 9 곱하기 2가 되면서 몇이에요?
2,
18.
8,
대문자 B는 9 곱하기 3을 하면서 몇이 된다?
27.
27이 된다.
27.
자, 여기서 이제 이렇게까지 해놓고 다시 한번 문제를 읽습니다. 문제에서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어.
어?
두 자리 자연수 A랑 B래. A랑 B가 둘 다 두 자리 자연수인 거야. 그러면 나는 첫 번째 풀이에 있는 A랑 B가 정답일까? 두 번째 풀이에 있는 A랑 B가 정답일까?
두
두
두 번째
번째.
번째.
풀이에 있는 A랑 B가 정답이 되겠죠.
정민이의 45가 맞았나?
맞니?
네.
두 자리 자연수라고요.
정민이의 45가 맞아 안 돼?
두 자리.
두 자.
저기 A에는 9가 두 자리가 아니고 한 자리 자연수죠.
아.
맞지?
네.
그렇기 때문에 A, 두 자리 자연수 A, B라고 했으니까 둘 다 두 자리 자연수인 수를 선택해야 돼요.
야, 정민이가 맞았어.
그래서
충격이야.
어? 내가 맞았어요?
조용해라.
오, 씨.
그래서 마지막 최종적으로 A 더하기 B까지 가면
과학을 왜 못해?
45, 45,
A 더하기 B는 18 더하기 27이니까 몇이 된다?
45! 야, 나
45,
45.
54 더하기 9 했는데.
정답이 몇이에요 그러면?
1번.
1번. 답은
왜 54 더하기 9를?
아, 맞았다.
1번.
이야.
그냥 해봤어.
됐니?
네.